와, 육 세대랑 완전 똑같네 이거. 그럼 아이패드 떡 상이 아니라 하. 안녕하세요, 잇섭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칠 세대 아이패드 Unboxing, 그리고 달라진 여섯 가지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. 작년 초에 출시한 육 세대 아이패드는 가성비가 워낙 괜찮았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인기가 정말 컸고, 육 세대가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칠 세대는 얼마나 더 잘 나올 것이냐에 대해서 기대감이 굉장히 컸어요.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칠 세대 아이패드가 출시했으나 사실 스펙만 보면 엄청 크게 바뀐 게 아니기 때문에 기대치가 굉장히 큰 만큼 아쉬운 부분도 굉장히 많았습니다. 가격은 기존보다 조금 더 오른 사십사만 구천 원부터 시작하고, 저는 사전 예약으로 삼십만 원 후반대로 구입했어요. 칠 세대 아이패드는 크게 메리트가 없다고 느껴서 구입하지 않으려고 했는데, 아, 또 사전 예약이라는 그 글자를 보자마자 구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건 한국에서 정발한 모델이고 여기 보면 칠 세대라고 적혀있죠. 저는 삼십이 기가 그리고 와이파이로 구입했습니다. 어, 보통은 제가 cellular를 많이 구입하지만 어... 가장 보급형 아이패드에서 cellular를 선택하면 그게 또 아이패드 에어 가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이제 얘는 와이파이가 좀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자, 여전히 아이패드는 아이폰과는 다르게 비닐을 뜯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, 이렇게 깔끔하게 비닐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샤, 샤. 위쪽에 아이패드가 들어있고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로 선택했습니다. 라이트닝 케이블, 어, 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어, 애플 스티커가 들어있는데, 거짓말 안하고 애플 제품을 엄청 많이 구입했기 때문에 이 스티커만 모아도 백 장은 그냥 넘을 것 같아요. 구성품은 모두 똑같죠. 칠 세대는 확실히 십 와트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. 근데 요즘은 십 와트라고 해도 좀 느린 충전 속도이죠. 어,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아이패드입니다. 얘가 아이패드 중에서 가장 저렴하고 보급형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만듦새나 퀄리티는 아이패드 프로와 비교해도 꿀리지 않을 정도로 괜찮아요. 다만 그래도 이제 뭐 두께나 디자인은 어쩔 수 없이 보급형의 느낌은 납니다. 그리고 아, 이건 홍콩에서 구입한 아이폰 일레븐 케이스, 그리고 어, 아이패드 스마트 커버. 처음 스마트 커버가 나왔을 때 꽤 괜찮은 개념이었어요. 왜냐면 커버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스탠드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칠 세대 아이패드, 아이패드 에어 삼 세대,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까지. 그러니까 칠 세대 아이패드, 아이패드 에어 삼 세대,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, 요게 모두 비슷하거나 동일한 크기라는 것이죠. 보급형 아이패드가 저렴하게 나온 만큼 스마트 커버도 좀 저렴한 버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얘가 오만 구천 원이라서 저렴한 건 아니에요. 오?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로 알고 있는데 이 컬러도 괜찮은데요? 스마트 커버는 왼쪽에 이렇게 자석으로 부착되는 방식이며 이 자력은 꽤 괜찮아서 여기서 더 흔들면 떨어지긴 한데 쉽게 빠지진 않아요. 커버는 이렇게 닫을 수 있고 요거를 살짝 열면 화면이 켜지고 닫으면 화면이 꺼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접어서 이렇게 바닥에 두고 사용할 때 스탠드로 쓸 수 있거나 아니면 세워서 영상을 볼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쓰고 있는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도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스마트 커버는 밝은 색으로 사지 마세요. 진짜 깨끗하게 쓰는 게 아니라면 이염이 좀 쉽게 돼요. 어... 켜보려고 하니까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기를 연결해주고 스마트 커버도 있습니다. 제가 아이패드 프로용도 구입했는데 이것만 벌써 세 개째 개봉해요. 칠 세대 아이패드, 삼 세대 아이패드 에어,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 스마트 커버처럼 호환이 가능하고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입니다. 어, 사실 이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죠. 항상 뭔가 이 정품의 퀄리티 때문에 정품의 퀄리티 때문에 이거를 사용하게 되는데 아이패드 프로 정도만 스마트 키보드를 권하지 칠 세대 아이패드에서 스마트 키보드는 그렇게 권하진 않아요. 저라면 칠 세대 아이패드에 스마트 키보드를 구입할 바에 이 돈으로 아이패드 에어를 구입할 거예요. 처음에 아이패드 프로 키보드가 나온 것처럼 모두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. 키보드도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뭐 스탠드 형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요거는 모두 동일하게 되어 있죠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달라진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. 전반적인 디자인은 육 세대와 비슷하게 생겼어요. 버튼이나 단자 구성, 그리고 하단에 있는 스피커나 포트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되는데 가장 크게 바뀐 것이 바로 디스플레이입니다. 육 세대는 구 점 칠 인치, 칠 세대는 십 점 이 인치로 조금 더 커졌는데 디스플레이가 커진 만큼 해상도도 조금 더 증가했어요. 그리고 비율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사 대 삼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. 영상을 볼 때는 확실히 십육 대 구인 갤럭시 탭 시리즈가 좋아요. 하지만 나머지 인터넷 서핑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다 보면 사 대 삼 비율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. 단점은 지금 스크린이 십 점 이 인치, 약 영 점 오 인치가 커졌는데 문제라면 십 점 일 인치를 넘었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보급형 아이패드는 학생분들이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오피스 때문에 일부러 십 인치 이하의 태블릿을 찾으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 이제는 십 점 일 인치를 넘어버렸기 때문에 오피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라미네이팅, True Tone, 반사 방지, 광색역을 미지원합니다. 근데 나머지는 보급형이라서 안 넣어준 걸 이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데 라미네이팅 처리는 이제는 좀 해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. 라미네이팅 처리가 뭐냐면 강화유리랑 디스플레이 사이에 갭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정면에서 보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. 하지만 필기를 할 때 혹은 디스플레이 끝쪽을 보면 유리와 디스플레이 사이에 갭이 보이기 때문에 약간의 이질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보통 사용 시에는 크게 느끼지 못하지만 필기를 많이 한다면 신경 쓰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존처럼 애플 펜슬 원을 사용할 수 있고, 근데 이 애플 펜슬이 정말 잘 만들어진 제품은 맞지만 필기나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면 애플 펜슬 구입하지 마세요. 많은 분들이 아이패드랑 애플 펜슬이 세트인 것 같아서 구입은 했는데 막상 지금 안 쓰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두 번째는 화면이 커진 만큼 제품의 사이즈도 조금 더 커졌습니다. 대신 베젤이 육 세대에 비해 조금 더 줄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사이즈의 변화는 아니에요. 가로보다는 세로의 길이가 조금 더 길어졌고 두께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칠 점 오 밀리미터로 동일합니다. 근데 칠 점 오 밀리미터도 프로 시리즈나 겔탭에 비해서는 좀 두껍긴 해요. 세 번째는 무게입니다. 육 세대는 사백육십구 그램부터 시작했지만 칠 세대는 사백팔십삼 그램으로 크기와 디스플레이가 커진 만큼 무게가 조금 더 증가했습니다. 어, 간혹 보면 이제 조금 더 묵직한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래도 가벼운 게 더 좋더라고요. 네 번째는 이제 보급형 아이패드에도 스마트 커넥터가 탑재되었습니다. 이 스마트 커넥터가 하는 역할은 정품 키보드 케이스를 연결하는 게 아니라면 사실 쓰일 경우는 거의 없어요. 다시 말해 이 키보드를 구입하지 않는다면 스마트 커넥터가 있던 없던 상관없는 것이죠. 저는 이 스마트 커넥터가 꽤 유용하긴 하거든요. 이렇게 붙이면 스마트 커버처럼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스탠드와 키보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칠 세대 아이패드가 대략 사십만 원, 키보드가 대략 이십만 원, 거의 반값이나 하기 때문에 칠 세대 아이패드에서는 크게 추천드리지 않을게요. 물론 이걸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면 같이 사용하는 게 괜찮지만 요거를 새로 살 바에 차라리 이 돈으로 아이패드 에어로 업그레이드 하세요. 대신 스마트 커버는 요거는 꽤 얇고 조금 비싸긴 하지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램이 증가했습니다. 육 세대 아이패드는 이 기가바이트, 칠 세대는 일 기가가 증가한 삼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했습니다. 램 차이 때문에 육 세대와 칠 세대 아이패드 오에스에서 조금의 차이가 있어요. 아이패드 오에스가 되면서 멀티태스킹 기능이 좋아졌잖아요. 그래서 육 세대도 split view나 floating view를 한 세 개까지는 띄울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육 세대는 이걸 띄울 수는 있었지만 멀티 사용이 불가능했어요. 하지만 얘는 이제 삼 기가 램을 탑재하면서 멀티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램이 일 기가 더 늘어났기 때문에 사후 지원해서 칠 세대가 육 세대보다 조금 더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는 큰 차이는 아니지만 cellular는 기가빗 엘티이 그리고 이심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. 다음은 육 세대와 동일한 부분입니다. 많은 분들이 원했던 게 디자인보다 프로세서를 최신으로 탑재해주는 것을 원했는데 얘는 육 세대와 동일한 애플의 에이 텐 퓨전을 탑재했습니다. 이거는 아이폰 세븐급과 동일한 프로세서이고, 사실 에이 텐 퓨전도 지금 사용하기에 현역으로 쓸 수 있지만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에는 에이 십이 프로세서, 그리고 육 세대에서 칠 세대로 일 년이 더 넘는 시간이 걸렸는데 육 세대와 동일한 프로세서를 썼다는 게 아쉬워요. 기본 용량 또한 삼십이 기가, 백이십팔 기가는 동일하게 되어 있고, 이 삼십이 기가도 사실 좀 아쉬워요. 터치 아이디 또한 일 세대로 동일하고 이어폰 잭도 그대로 살아있습니다. 전면 백이십만, 후면 팔백만 화소 카메라도 동일하게 되어 있고, 색상 또한 스페이스 그레이, 실버, 골드 모두 동일하게 출시되었습니다. 사실 막 엄청 크게 바뀐 부분은 없죠. 새로운 칠 세대 아이패드는 후속작이라기에는 좀 아쉬움이 많은 제품입니다. 물론 육 세대가 워낙 가성비가 좋게 나오기도 했지만 얘가 새로 나온 만큼 에이 십이 프로세서만 탑재해줬어도 어... 나름 괜찮은 평을 받았을 것 같아요. 지금 당장 비교를 하더라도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가 사십만 원 후반대, 얘도 에이 십이 프로세서에 트루톤도 들어갔지만 칠 세대는 많이 아쉽습니다. 그래도 여전히 아이패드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사십만 원대로 출시했기 때문에 저렴한 태블릿으로 많이 팔릴 거예요. 특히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오에스로 업데이트되면서 훨씬 더 좋아졌긴 한데 어, 이것도 사용해보니까 아직까지 버그가 많아서 이 버그가 어느 정도 잡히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, 만약 육 세대 아이패드를 이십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가성비로 좋은 제품이고, 만약 삼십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다면 그래도 새 제품이 좋으니까 칠 세대의 구입을 추천드립니다. 얘는 아이패드를 처음 써보고 싶고 학생용에게 괜찮은 제품이에요.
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 떡 곰팡이 지, 지, 진짜 상했는데?